이 벽난로는 굉장히 불 관리하기가 굉장히 좋은데 그 이유는 보세요. 지금 이 연기가 안에서만 돌죠. 절대 밖으로 튀어나오질 않아요. 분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자, 이렇게 해서 흔들의자에 앉아서 닫아볼까요? 이거 닫고 흔들의자에 앉아서 이 불멍을 하는 재미가, 저는 사실은 그다지 춥지 않아도 그냥 벽난로를 좀 켜는 편이에요. 다른 난방보다는 그냥 벽난로를 해놓으면 그냥 이 온화한 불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애용하는 편입니다. 시공한 지 7년이 지났는데도 한결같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 벽난로 회사가 궁금하신가요? 이게 이제 입구도 넓어서 장작 넣기도 편하지만 지금 군고구마를 제가 지금 굽고 있으니까 한번 볼까요? 군고구마가 어떻게 생겼는지. 군고구마예요. 저는 상시적으로 여기다가 젓가락을 갖다 놓습니다. 쑥, 쑥 들어가죠? 지금 잘 익은 거예요. 잘 익었습니다. 다 잘 익었네요. 이 군고구마는 사실 이렇게 구워서 먹는 맛도 있지만 이게 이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군고구마는 쫄려야 돼요. 이렇게 이제 센 불이 아니라 아주 약한 불로 이 군고구마를 조금 더 숙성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야 맛이 올라와요. 조금 한 5분만 더 기다릴게요.
아름답지 않나요? 쭈니야, 쭈니, 군고구마 먹고 싶어, 쭈니? 아, 통이도 군고구마 먹고 싶어? 자, 군고구마가 다 됐을 겁니다. 기다려. 군고구마 줄게. 꿀이 올라오네요. 꿀이 올라와. 꿀이 올라옵니다. 꿀. 아, 이게 꿀이에요. 맛있는 거는 강아지들이 먼저 알아보죠. 이 고구마를 탐하는 우리 통이, 고구마 주위를 맴도는 우리 쭈니. 아, 뜨거울 것 같기는 하고 먹고 싶은 것 같은 저 아가의 저 눈망울을 보세요. 연차가 되는 강아지는 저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저렇게 기다립니다. 군고구마를 오랫동안 먹어본 우리 통이는 저렇게 식을 때를 기다려요. 자, 고구마를 먹겠어. 기다려. 기다려. 고구마를 먹겠어. 기다려. 자, 그래, 애기 먼저 먹어라. 쭈니, 덩이, 또 쭈니, 덩이, 쭈니, 쭈니, 덩이, 준이, 다엉이. 잠깐만 기다려. 엄마 이거 영상 찍으면서 해야 되니까 봐봐. 준이, 다엉이, 준이, 다엉이. 앉아. 앉아야 먹는 거야. 앉아. 앉아야 먹는 거야. 준이, 다엉이. 준이, 텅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야 먹을 수 있어. 이거 마시멜로의 법칙이야. 애기, 앉아. 세 달 강아지도 용서할 수 없어. 준이, 다엉이, 준이, 다엉이, 준이. 흘린 거 먹고 싶어? 자, 다엉이, 앉아. 앉아. 자세가 흐트러지고 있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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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야 먹을 수 있어. 자, 앉아. 엄마 봐. 자, 쭈니, 다엉이, 쭈니. 아이고, 이거 아가한테 너무. 다엉이. 황홀한 맛이지? 군고구마. 쭈니, 다엉이, 쭈니, 다엉이. 자, 앉아. 앉아야 먹을 수 있어. 앉아. 쭈니, 다엉이, 쭈니, 다엉이. 이제 끝났어. 없어. 아쉬워도 어쩔 수 없어. 빠이빠이.